설날에 우리 뉴미니스트리 청년들이 뭐 대거 세배한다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뭐 내가 invite 안 한 건 아니었지만 <laughs> 세배를 하고서는 뭐 덕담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각 사람마다 이렇게 얘기를 세배하고 얘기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고 나서 내가 생각이 났어요. 기억이 났어요. 우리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 그 설날이면은 언제나 우리들이 다 이제 한복을 입고 아버지가 가서 이제 세배를 드리면은 우리 아버지 이렇게 덕담을 해주셨어요. 그랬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그때 나는 오하이오에 살았고 우리 아버지는 뉴저지에 사시고 그러니까 이제 전화를 해요. 그럼 그 돌아가시기 전해에 그 덕담이 뭐였냐면은 Go nuts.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멋있게 오셔가지고 Go nuts. 미친 듯이 살아라. 이렇게 덕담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고 미친 듯이 사는 이유가 우리 아버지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에 1월 1일 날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렸죠. 가뵙지는 못하고 전화를 드렸더니 아버지가, 아버지 오늘 올해는 무슨 말씀을 주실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To please God is to please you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아버지 영어도 꽤 좀 하셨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결국은 네가 행복한 길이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아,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 주셨으니까 그 해에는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해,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쁘신 그런 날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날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에 결심을 했는데 그 다음 다음 날 우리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올해도 내가 새해 이 세배꾼들을 얘기를 와서 내가 이렇게 덕담을 해주거나 생각하니까 나는 우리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멋있는 말들을 못 해줬네 하는 생각이 들으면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 올해 새해의 덕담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여러분이 결국은 기뻐지는 길입니다 하는 그 덕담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So I made it my New Year's resolution to please God in all things I do, all the time, in all places. 올해 여러분들은 그 새해 결심을 하셨어요? New Year's resolution 하셨어요? 사람들이 이제 새해 되면은 뭐 새로운 결심들을 많이들 해요. 그리고서는 <clears throat> 얼마나 그 결심을 계속해 나가는 게 어려운지를 발견하게 되죠. 어떤 survey를 했는데 새해에 결심을 하고 7일 안에 그 결심들을 다 <laughs> 이루지 못하고 포기한다고들 그러더라고요. 70%가. 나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그러지 않기를 바래요. 그런데 몇 년 전에 어떤 우리 교회 교인이 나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새해 New Year's Eve인데 내가 내년에는 이제 담배를 끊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잘 됐다. 이 사람들이 나이가 50인데 이 담배를 몇십 년을 피워가지고 막 기침하고 몸이 안 좋아요. 그래서 담배를 끊는다 그래서 너무 잘했다. 그랬어. 그 다음에 이제 며칠, 그 다음 주일날, 주일이 돼서 어떻게 담배, 어떻게 그 New Year's Resolution 어떻게 되셨습니까? 물어봤더니 하는 얘기가 이제 새해 설날이 됐는데 아침에 와이프는 일어나서 커피를 끓였대요. 그리고 남편은 밖에 나가서 신문을 가지고 와가지고 신문을 펴고 딱 앉아서 부인이 가져온 커피를 같이 딱 놓고서는 담배를 꺼내서 한 대를 탁 같이 하나씩 물고 조금 한 몇 초 있다가 남편이 어머, 우리 New Year's Resolution이 담배 끊는 거였잖아.
Resolution.
아유, 벌써 또 브레이크 했네. 벌써 못 지켰네. 그러면 내년에 하지. 이렇게 해서 그만뒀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뭐 New Year's Resolution을 하는데 그냥 막연하게 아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만으로 해가지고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우리가 그 New Year's Resolution 결심을 해놓고서는 그거를 파기를 못 지키게 되면 오히려 더 마음이 좀 부담이 없어지고 자유로워지죠. 아유, 이제 그냥 못 지킬까봐 걱정 안 해도 되고, 아, 내년에 다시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New Year's Resolution 좋은 거예요. 새해 새로운 날을, 새로운 해를 맞으면서 새로운 결심을 한다는 거 좋은 거예요. The idea of New Year's resolution is a good one. We should be aware of areas of life that need improvement, and we should put forth an effort to make them better. But the first thing you learn when you make a resolution is that change isn't as simple as it looks. It's not as easy <clears throat> as acknowledging the need for the change. If you really want to change life, it requires commitment and persistence. If you really want to change your life, you have to be determined. 내가 진짜 뭔가 내 인생의 어떤 area가 진짜 이거는 변화돼야 되겠고 새로워져야 되겠고 더 나아져야 되겠다 하는 그 부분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결단을 하고 그 끈기 있게 나아가야지 그저 아이, 그냥 그렇게 하면 좋겠네 이 정도 가지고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오늘의 그 메시지는 우리가 정말 어떤 장기적으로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뭐 나는 이대로 좋아. 나는 행복해. 나는 아무것도 필요한 거 없어. 나는 잘 살고 있는데 뭐 이런 사람은 아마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내가 정말 장기적으로 내 인생이 어떤 길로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오늘 메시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4주, 앞으로 4주 동안 내가 나를 어떻게 발전시킬까, 어떻게 나를 self-improvement 할까 하는 아주 중요한 essential, 한 absolutely essential한 principle을 4주 계속 강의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제일 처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의 attitude가 어떻고, 우리의 관점이 어떻고, 사고 방식이 어떠냐, 요것을 change하면 우리의 인생이 바뀝니다. 노만 빈센트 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Change your thoughts and you change your world." 자, 오늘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12장, 아니, <laughs> sorry, 빌립보서 3장. 성경책을 지난주에 내가 그랬죠? 오늘부터는 새해에는 성경책을 좀 갖고 오시라고. 물론 그걸 새해 New Year's Resolution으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스크린에도 말씀은 띄었습니다. Philippians chapter 3 verses 10 through 17, 10절에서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I read first verse and you read the next verse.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